너무 감독님만 사실로 나온 거 아니에요? 실물로 나온 거 아니에요?
오, 보인다? 와, 와, 멋있다.
근데? 말로?
작년에 오셨는데
선수들한테?
뭐야?
우리 주는 거 이거 좋다. 다른 거는 다 이렇게 좀 그래도 어, 새롭네.
보던 건데 이건 또 새롭네.
이거 좋네.
이쁘네.
가져가도 되나?
저 이거요. 약간 롱패딩 입으면 패딩이나 입으면 여기가 좀 허전한데 이걸 쓰니까 이제 완벽해진 것 같아요. 저는 저는 이걸 추천합니다. 이게 얼마예요? 좋은데요? 저는 살 것 같아요.
아, 사줘요.
사줄게. 인하대 후하잖, 인하대 후회잖아요.
전 이거 할 것 같은데. 간직하기 편하고 입고 응원할 수 있어서.
야, 이제 너, 너네가 와서 하면 되겠다, 이제. 빨리 와라.
아, 너랑.
이유, 이웃군밥 빨리 와라.
이거 제가 입고 싶은데요?
오.
이게 약간 야구 유니폼처럼 입고 다니는 거잖아요.
저는 멋있는 건 이거인 것 같고 제가 갖고 싶은 건 이거?
아, 담요.
애긴남이네.
네?
완전 애긴남이야.
좋은데?
와, 근데 좋다 진짜.
오, 좋은데요? 좋아요.
멋있어.
아, 저는 아무튼 이게 일 픽.
오케이.
이거 봐.
이건 뭐, 뭐예요? 어, 이거 너무 여성용 아니에요?
축구, 축구처럼 좀 크게 나와서.
하나 가져가면 안 되나?
오.
응원봉이야, 응원봉.
아, 이건데.
이거 이거 해.
뭐 예쁘다 근데 진짜. 아, 제가 야구 좀 좋아하는데 이런 게 배구는 약간 이런 게 없더라고요. 이런 게 있으니까 네, 좋은 것 같은데요.
저 이거요. 이거 불 꺼질 때 이거 켜놓고 쓰면 완전 좋을 것 같아요.
오.
Good.
비손.
Great ideas. Ah, for the fan, for the fan is the best ideas possible.
감독님 이거 네.
This one.
아, 성화 형이 오자마자 뭐 해야 되는지 인수인계 다 확실하게 해줬어요. 네.
볼게임 체크하고 수건하고.
네.
<laughs> 네, 아상이 정말 잘할 거라. 아상이 척척이에요, 척척.
아, 그래요?
네.
잘하는 후배입니다.
아, 제가 약간 아이돌 쪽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응원봉을 조금 좀 친근하거든요. 옛날부터 오마이걸 팬이었었는데 이제 맨날 이제 제가 미라클이거든요. 이제 이런 거 들고 응원하면은 응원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늘 못 갔는데, 네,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더 친근해가지고. 근데 이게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예뻐서 그냥 딱 보자마자 이거밖에 안 들어왔어요. 네.
아니, 이게 제일 이쁜데? 그러니까 뭔가 이거는 그냥 얼마나 따뜻한지 껴본 거고 일 등, 이 등 정하자면 이게 일 등이고 약간 이런 사진들이나 이런 스티커. 네, 근데 이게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저희 이 정도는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이거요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살라고요.
과자라도 주셨나요?
그럼 전 롤리 고르면 안 돼요? 롤리 모자.
멀리 보자. 한번 시작.
발 싫어. 발 싫어.